원이 주어져 있는데 원을 x축 방향으로 k만큼 y축 방향으로 k만큼 평행이동을 한다고 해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지금 현재는 원의 중심이 영, 영이죠. 현재 원의 중심 영, 영인데 케이케이 이렇게 움직이면 중심 좌표가 k, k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된 원을 씨투라고 합니다. A 일, 일에서 여기 끈 접선이 서로 수직이래요. 일, 일에서 근 접선이 수직이다. 자, 이런 문제는 원을 먼저 그립니다. 원을 그리고 접선이 수직일 수 있게끔 설정을 하는 거죠. 이렇게 설정을 하고 이렇게 설정을 해요. 이렇게 설정을 하고 난 다음에 요 수직으로 만나는 여기를 A라고 하시면 됩니다. 일, 일. 원의 중심은 K, K 이렇게 되죠. 이렇게 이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만들면은 얘가 정사각형이 돼야 돼요. 요 수직일 거고 수직일 거고, 그죠? 자, 근데 얘 반지름이 루트 이입니다. 반지름이 여기가 루트 이예요. 그럼 이 길이가 얼마 돼야 되냐면은 이게 직각이등변이라서 이 길이비가 일 대 일 대 루트 이 돼야 됩니다. 그럼 여기는 이가 되겠죠. 그래서 요 두 점 사이 거리가 이가 되면 돼요. 그러면은 루트 케이 마이너스 일 제곱 플러스 케이 마이너스 일 제곱이 사가 되는 거죠. 아, 이가 되는 거죠. 양변 제곱하시면은 두 배의 케이 마이너스 일 제곱이 사가 되는 거고, 날리면은 케이 마이너스 일 제곱이 이가 되고요. 자, 그러면은 케이 마이너스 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될 거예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 따라서 k 값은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가 돼요. 문제를 다시 보니까 k는 이보다 커야 된답니다. 이보다 커야 되니까 일 플러스 루트 이겠죠. 답은 일 번 되겠네요.